지학사 민찬규 고등영어 2 4과 백지노트 본문 4, 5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was it okay for Nagel to act out of empathy, assuming that the spider would fare better and perhaps even enjoy life outside of its normal existence? 자, 여기서 뭐라 했어요? It for to를 먼저 넣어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It for to. 자, 요거 1번, 요거 2번, 요거 3번. It은 가주어라 해석하지 않아요. 자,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네이글이 뭐에서? 공감을 이입해서, 감정을 이입해서, 감정이입해서 행동하는 거. Was it okay? 괜찮았니? 뭐라고 가정을 하면서입니까? 분사구문이죠. 가정하면서. 자, 뭐라고 가정하냐면 that 이하라고 접속사 대신에요. 자, 뭐라고 가정하냐면 spider는 would better. 자, fare good. 잘 살다예요. 아, fare well. Oh, sorry. Fare well. Fare well. 잘 살다예요. 거미는 잘 살 거야. 그리고 even 심지어 삶을 즐길 거야. 라고 가정하면서 감정이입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거. 여기서 말하는 행동이 뭐예요? 아, 소변기에서 애를 빼서 밖으로 바닥에 놓아준 거죠. 그렇게 하는 게 맞았는가? 어디 밖으로? 그것의 normal, 일상적인 existence. 여기서 existence는 생활, 존재라기보단 생활이 좋겠다. 그죠? 이 일상생활을 벗어나서 이 사람을, 이 사람이란다. 그 거미를 자, 잘 살도록, 잘 살 거야. 삶을 즐길 거야. 라고 가정하면서 이렇게 감정이입해서 행동하는 게 이게 맞겠냐? After Nagel put the spider on the floor, it didn't move. 자, spider를 바닥으로 내려난 이후로 그것은, 즉 거미는 안 움직였대. He left and came back 2 hours later. 자, 여희는 누구예요? 교수님, professor예요. 자, 교수님이 떠나가지고 이제 그 화장실을 뜬 거야. 그리고는 2시간 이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는 또 professor죠. 이때까지는 he가 웬만하면은 거미였어요. 근데 이제 교수님으로 바뀝니다. 그는 알게 됩니다. Found that 접속사 that이지요. 자, 뭘 알게 되냐면 그 거미가 had drowned 한 겁니다. 익사했네. 익사했다.
In some water. 물 속에서 익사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아마도 뭐 하는 동안이었냐면은 화장실이 was being cleaned, be being pp죠. 진행형 수동태입니다. 진행형 수동태. 뭐뭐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죠. 즉 청소되어지고 있는 동안에 아마도 그 spider가 익사했다는 걸 알게 됐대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봐. found 이거 뭐야? 과거죠. 근데 익사를 한 건 과거 완료야. 그러니까 시점을 잘 봐. 그 교수님이 발견한 게 먼저야? 아니면 거미가 익사한 게 먼저야? 물에 빠져 죽은 게 먼저죠. 그래서 had drowned 이게 과거 완료로 쓰인 겁니다. 죽고 나서 교수님이 발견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had drowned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this 이것이 딜레마로 이어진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this가 뭐대? 자, this의 의미를 물어볼 건데요. 이게 무슨 딜레마입니까? 아, 거미를 소변기 속 거미를 꺼내어 바닥에 놓아주고 나서 거미가 익사해 죽은 것. 그러니까 소변기 속에 거미를 꺼내서 바닥에 놓아주고 나서 거미가 익사해 죽은 거죠. 이게 딜레마로 lead to 이어졌대요. 딜레마로 이어졌다. 비록 우리의 intention, 의도는 좋았죠. 얘를 자유롭게 풀어주리라. 의도는 좋았어. 근데 우리가 간섭을 해야 하나? interfere, 간섭하다죠. 다른 사람의 삶에. What if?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자, 만약에 우리의 interference가 어떤 accidentally, 우연히 unexpected harm, 예상치 못한 harm, 피해 혹은 해를 유발하면 어쩌지? 이렇게요. 네. 자, 그러면 다 지우고 내용 정리 먼저 하고 출발할게요. 갑니다.
자, 내용 정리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우선에는 의미, 아까 표시한 거 있었죠? 의미 갈게요. 어디였어요? This. 자, 요거 의미 물어볼 겁니다. 의미가 아까 뭐였다고요? 거미가 소변기 속에 있는 거미를 좋은 의도로 밖으로 빼내주었으나 익사해서 죽은 이야기. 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죽은 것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빈칸이 두 개 있는데요. 자, 빈칸은 요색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서 서술형은 없고 쌤이 빈칸으로 정했습니다. 자, 뒤에, 맨 뒤에 비록 여기요. 여기. 비록 우리 의도가 좋다 할지라도 우리는 남의 삶에 관여를 해야 될까? 개입을 해야 될까? 이거를 빈칸으로 먼저 하고요. 자, 빈칸은 진짜 말 그대로 뚫을 겁니다. 빈칸을. 그러면 거기에 채우시면 됩니다. 딜레마로 이어졌다 했죠. 그러면 이봐요. 코마잖아. 이 코마 뒤에 뭐야? 부연 설명이 나올 거거든. 그럼 이 부연 설명이 뭔지를 빈칸을 이제 넣으면 돼. 이 딜레마인 거야. 의도가 좋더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에 개입해야 하나를 여기 적어야 되는 빈칸이 이제 명백한 거죠. 이 딜레마가 뭔지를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빈칸은요. 바로 예기치 못한 피해, 해입니다. 요거 빈칸, 요거 1, 요거 빈칸 2입니다. 자, 이제 어법 가볼게요. 자, 어법은 총 4개입니다. 첫 번째 어법은 자, assuming, 추정하면서 요거 어법 1. 자, 어법 2입니다. 아까 시제 다른 거 말씀드렸죠? 자, 요거 found 보세요. 요게 과거입니다. 요게 뭐예요? 과거 완료죠? 자, 요거를 시차, 그러니까 시간의 차로 이제 생각을, 해석을 똑바로 해보면 요게 과거 완료라는 거 명백하게 드러나고요. 요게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요. 아까 뭐 하는 동안에, 어디 갔니? 화장실이 청소되어지고 있는 동안에 할 때 요거 동안에 이게 뭐 되면 안 된다고요? During은 되면 안 돼요. 왜? 청소가 되어지다 하면서 주동 나왔죠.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대세, 접속사 while의 자리지 뜻이 똑같다고 해서 이 전치사 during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몇 번? 3번.
자, 마지막 4번이 요거 be being PP 여기 4번 진행형 수동태. 요렇게 4번까지입니다. 자, 이제 본문 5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마지막이니까 파이팅 파이팅. 자, who dives first? 자, 누가 먼저 다이빙 할까? 자, there's a penguin living in Antarctica with his friends. 그의 친구들과 살고 있는 펭귄이 한 마리 있어요. ing 능동이죠. They're completely surrounded by snow and ice. They are. 여기서 they란 누구? 이 펭귄과 친구들 말하는 거죠. 눈과 얼음으로 완전히 surrounded 둘러싸여졌어요. 둘러싸여진. 자, 둘러싸여졌습니다. It for to. 자, 뭐 하는 게 어려워? 쌤이 for이 1번이랬죠? To 동원이가 2번. 그리고 it과 for 사이 요거 3번을 읽고 it은 가주어라 해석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해요? 펭귄과 그의 친구들이 음식을 찾는 것은 really hard, 어려웠다. And 그리고 literally 말 그대로, 말 그대로란 소리예요. Literally they're starving. 그들은 starving. 배가 너무 고픈 겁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자, for survival, 생존하기 위해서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다에 점프를 하고요. Fish를 사냥하러 가야 된다. 자, 병렬 볼까요? Must jump and must hunt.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Must 생략된 겁니다. But 하지만 the penguin hesitates and says to himself. 자, 요거 힘내면 안 돼요. 혼잣말 하는 겁니다. 펭귄이 뭐 하면서? 머뭇거리면서. I'm so scared. 너무 무서워. The sea is full of dangers. 바다는 위험으로 가득 찼지. It's true. 맞아요. 바다는 위험하죠. There might be a huge killer whale in the sea, which no doubt would be very dangerous. 자, 있을지도 모른다죠. There might be. 자, there is, there are가 뭐뭐가 있다죠. 근데 여기 일지도 모른다죠. 그러면 뭐뭐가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합할 수 있겠죠. 자, 뭐가 있을지도 모르냐면 huge 거대한 killer whale이 뭐냐면 범고래예요. 범고래. 범고래가 바다에 있을 수도 있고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그 범고래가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no doubt 의심의 여지 없이 매우 위험할 거다. 의심의 여지 없이.
In fact, 사실은 all the other penguins think the same thing. 모든 그 다른 펭귄들도, 그러니까 이 펭귄 제외하고 all the other 다른 펭귄도 same thing 같이 생각한대요. 그리고 똑같은 걸 생각한다고. 무서워, 가기 싫어 이렇게 생각하겠죠. All the other. 자, 나머지 쌍글이 다 나머지 애들을 표현할 때요. 꼭 D 오는 거 잊지 말고요. 자, 모든 다른 펭귄들도 똑같이 생각한다. 그리고 그들은 기다립니다. 다이빙하기를, 물속으로 다이빙할 걸 기다립니다. 뭐 할 때까지? 다른 애들이, 즉 다른 펭귄들이 safely 안전하게 그걸 할 때까지. 여기서 do가 뭐를 대체하는 거야? Dive into the water를, 즉 dive 일반 동사를 do로 받은 거죠. 물속에 뛰어들 때까지 다른 애들이 이제 눈치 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The penguins get more and more hungry. 그러는 사이에 어때? 펭귄은 배가 더 고프고 더 고프지? Unless he or one of his friends gathers the courage to jump, the situation will worsen. 자, 뭐뭐 하지 않는 한 그 또는 친구들 중 한 명이 그 courage, 점프할 용기를 모으지 않는 한 상황은 worsen, 더 악화될 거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unless인데 얘들아. Unless는 뭐와 똑같아? If not과 똑같아요. 이 안에 unless 안에 not을 갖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뒤에 not이 또 오면 된디 안 된디? 안 돼요. 안 돼요. Unless 자체가 뭐뭐 하지 않는다면인데 not이 또 오면 의미가 바뀌잖아요. 이중 부정돼 버리죠. 그래서 뒤에 not이 오면 안 되고. 두 번째. 자, 요거는 조건에 해당하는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죠. 뭐뭐라면이라는 게 조건이잖아. 조건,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중요한 문법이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에 뭐 오면 안 되는 거야? Will gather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봐요. 단순 현재 동사 썼죠. 자, 그러니까 점프할 용기를 모으지 않는다면인데 아직 용기를 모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을 거잖아요. 그리고 뒤에가 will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수일치 시키겠다고 여다가 뭐를 하면 여기다 will gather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그 또는 그의 친구들 중 한 명이 점프할 용기를 모으지 않으면 그러면 상황은 악화될 거다. 자, if you were the penguin. 자, 가정법 과거죠. 만약 너가 펭귄이라면 what would you do? 넌 어떻게 할래? Would you summon up the courage? 뭐예요? 용기를 불러오다. 자, 너는 용기를 불러와가지고 first diver, 첫 번째로 다이빙하는 사람이 될래? Or 아니면 would you keep waiting? 계속 기다릴래? For others to jump. 점프를 하도록. 누가? 다른 이가 점프할 때까지 keep waiting, 기다릴래? 바다에 first, 처음으로. 그러니까 너는 먼저 뛸래? 기다릴래? 이건데요. How would you react in each of these dilemmatic situations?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는 거죠. 너는 이 세 가지의 딜레마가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반응할 거니? Answering these questions. 자, 주어는 얘입니다. 요게 주어죠. 동사. 이 질문에 대답하는 건 어렵다. In your personal life. 개인적 삶에서, 그러니까 너의 이 모든 일상, 개인의 삶에서 너는 아마도 마주할 거야, face 할 거야, 비슷한 상황을. 이런 상황에서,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 요게 뭐 돼요? 선행사가 되고요. 뒤에 관계부사 나옵니다. 어떤 상황인지 설명합니다. 뭐한 상황? 너가 tough, 어려운 상황, 어려운 결정을 만들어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어떻게 해라? Try 해라. 그리고 think 해라. Try to step back. 자, 한 걸음 물러서서 시도해보고, 즉 한 걸음 물러서는 걸 노력해보고, 그리고 think through, think through, think through. 자, 이거 숙어입니다. Think through 뜻 아십니까? 뭔가 물러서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생각하다. 골똘히 생각하는 걸 think through라 해요. 그런 상황을 골똘히 좀 심각하게 생각해봐라. 진지하게 생각해봐라. This will help you make wiser decisions. 이것이 너가 뭐 하도록, 요거 뭐와 똑같아요? To make 해도 되죠. 왜? Help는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보로 to도 된다. 너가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게끔 도와줄 거다. 자, 요 관계부사 한 번만 더 볼게요. 관계부사 뒤에 뭐 온다고요? 완전한 절이 온다고 말씀드렸죠. 완전한 절이다. 그리고 앞에 선행사가 있더라. 그래서 where이 왔다. 자, 요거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자, 먼저 서술형부터 표시할게요. 서술형은 무려 쌤이 4개를 했습니다. 자, 어디 있냐면은 자, there might be huge. 어디 갔어? 요거, 요 문장. 자, 요거 첫 번째 서술형 1. 자, 서술형 2 갈게요. Unless he or 여기요. 여기 요 문장 하겠습니다. 자, 요거 두 번째 서술형 2. 자, 이번에 서술형 3 갈게요. 어디 있냐면은 or would you 할 때 would you keep waiting? 자, keep ing 아시죠? keep ing 동명사죠. 자, 요게 서술형 3. 자, 이번에 마지막 서술형 4입니다. 뒤쯤에 있어요. 자, 관계부사 들어간 절, 요절 있죠? 요거 서술형 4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어법 갈게요. 자, 어법 총 8개인데요. 자, 첫 번째 어법이요. 뭐 하는 게 어려워? It for to. 요거 어법 1. 펭귄과 그의 친구들이 음식 찾는 게 어렵다. It for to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병렬이 오는데요. 아까 뭐였죠? Must jump and hunt. 자, 요거 V1, V2. 요게 2번 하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 잘못 봤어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요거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요거 지울게요. 요거 말고, 미안해요. 자, 요거 말고, 요거 himself 요거 할게요. 혼잣말 하는 거니까 him 하시면 안 돼. 스스로 얘기해요. himself. 요렇게. 그렇지만 뭐 이것도 표시해놔도 됩니다. 네. 그 다음 요거 우선에는 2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해볼까요? 자, 코마 which 여기 그리고 그것은 하고 요거 3번입니다. 자, 뒤에 주어 없잖아요. 완벽하지 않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 왔죠. 근데 이거는 절대 이런 거 하면 돼, 안 돼? 코마 that 이런 거 돼, 안 돼? 안 돼요. 이 계속적 용법으로 that은 쓸 수 없거든요. 요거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All the other penguin 할 때 all the other 요거 4번. 나머지 다니까 the가 꼭 붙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5번에 아까 조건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그랬죠? 여기 5번입니다. 여기다가 뭐 되면 안 돼? Will gather 요거 하면 안 된다. 자, 6번은 keep ing. Keep 뒤에는 무조건 동명사가 오잖아요. 그죠? 요거 6번 하겠습니다.
자, 7번 관계부사 where. 여기 뒤에 봐요. 완전한 절이 옵니다. 그죠? 앞에 선행사 있고요. 그래서 콤마 which가 아니라 where이 왔다는 거. 관계 부사가 왔다는 거. 자, 요게 7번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8번이 요 make 뭐와 동일하다? To make 된다 그랬죠? 요거 8번. 자, 그러면 위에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어법이 몇 개예요? 8개죠? 서술형이 몇 개예요? 4개입니다. 됐어요. 수고했어요.